번뇌의 화살, 죽음. 삶은 잠깐 스쳐가는 바람과 같습니다. 우린 태어나 늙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죠. 하지만 붓다는 말했습니다.
죽음은 없다. 죽음은 죽음이 아니다.
죽음이란 의식이 만든 그림자. 삶과 죽음은 다르지 않은 한 흐름입니다. 사랑하는 이를 잃고 눈물이 나는 건 당연합니다. 그 눈물은 사랑의 증거이지만 그 슬픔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. 떠남은 막을 수 없지만 그 이별 속에서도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또한 인연이었구나. 그렇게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고요해집니다. 바람이 솜을 날리듯 마음의 번뇌를 놓아주세요.
죽음을 넘어서는 건 육신이 아니라 두려움을 놓은 마음입니다.
합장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